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홍정민 저자의 에듀테크입니다. 작년부터 이어지는 온 오프라인 교육 속에 에듀테크의 역할이 커지고 있고 우리나라 역시 영국이나 미국처럼 에듀테크 영역에 많은 투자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 역시 이번 학기부터 대학원에서 이러닝학을 공부하며 앞으로 교육 현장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활용해 보려고 합니다. 에듀테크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교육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인 education과 기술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인 테크놀로지의 합성어로 전통적인 학교에서 이루어졌던 교육의 문제점들을 기술을 통해 극복하고자 하는 기술의 발전의 흐름에 따라 새롭게 생기게 된 교육 방식입니다. One size fits all, 우리나라 교육을 대표하는 유명한 문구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모든 학생들을 하나의 크기로만 맞추려고 하는 획일적인 교육 방식을 타파하기 위해 개개인 교육, 맞춤형 교육 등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에듀테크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상위 일 퍼센트의 학생들만 위한 우리나라의 교육의 시스템의 변화를 주어야 한다고 저자는 말하는데요. 모든 사람이 같지 않듯 학습자의 능력이 모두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이고 편하다는 이유로 학생들의 욕구와 학습 상태는 간과되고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자의 질문처럼 기술이 발전한 지금 왜 우리는 똑같은 내용을 똑같은 방법으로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장소에 모여 모두 함께 듣고 있을까? 라는 답을 에듀테크를 통해서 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개개인이 자신에게 필요한 학습을 에듀테크를 통해 진행하면 된다고 합니다. 기술의 발달이 되지 않았던 과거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조차 불가능했지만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발달이 무한대로 뻗어나가는 지금 즉각적인 콘텐츠의 활용을 교육에서도 진행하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에빙하우스의 망각 곡선에 따르면 십 분이 지나면 내용을 잊어버리기 시작하고 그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네 번의 복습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그를 위해서 선생님이 똑같은 내용을 네 번 반복하기 힘든 우리나라 교육 현장이기에 우리는 에듀테크를 잘 활용해서 복습 역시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다양한 에듀테크 사이트와 앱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답노트를 위한 에듀테크인 뤼이드와 리노트, 영어 프로그램 듀오링고, 모르는 문제를 앱에 올려놓으면 평균적으로 십칠 분 안에 풀어주는 바로풀기, 학부모, 학생, 교사를 연결해주는 클래스팅, 우리가 잘 아는 무크, 코세라 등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비와이오디, Bring Your Own Device, 자신이 소유한 기계에 장비를 가지고 올 수 있는 자신의 스마트폰, 노트북 등의 에듀테크 기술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것들을 통해 교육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교육의 대중화, 교육 효과의 극대화, 교육과 실생활의 결합이 에듀테크의 세 가지 방향이라고 합니다. 스탠퍼드 대학 중심의 코세라, 하버드 중심의 에덱스, 구글의 유다시티, 유럽의 퓨처런, 우리나라의 K-무크, 서울대학교의 스누운 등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듣고 싶은 강의를 이런 에듀테크 기술을 통해 언제 어디서든 들으며 학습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그를 통해 교육의 대중화를 꾀하고 있으며 일 대일 맞춤형 학습을 지향하는 기술은 빅데이터, 인공지능 기술들을 통해 개개인에게 맞는 교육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 교육 효과도 극대화시킨다고 하는데요. 게임런은 리더십과 시간관리 분야의 교육을 게임으로 제작해서 기업에 공급하며 구글의 Expedition Pioneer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다양한 지역의 브이알 영상을 제공하여 그 장소에 있는 느낌을 준다고 합니다. 화성을 설명할 때는 화성에 있는 느낌을 준다고 하는데요. 또 실생활에서 활용이 가능한 건 역시 에듀테크의 방향이며 스터디 헬퍼, 바로풀기는 실생활에서도 언제든지 학생들이 원하는 시간에 앱과 사이트를 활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에듀테크로 인해서 교사는 인공지능 로봇으로 대체될 것이며 가상현실 교실이 등장하고 학생과 교사의 역할 경계가 무너지며 획일적 교육이 진행되던 전통적 학교의 종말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교육과정이 등장할 것이며 마지막으로 게임과 교육을 접목한 교육이 활성화될 것이라고 저자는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조지아 공대 인공지능 수업을 들은 삼백여 명의 학생들은 일월부터 온라인으로 인공지능 강의를 들었는데 그 강의의 조교가 사람이 아닌 인공지능인 질 왓슨이었다고 합니다. 학생들에게 이 조교는 인기가 많았으며 답변의 정확도, 속도와 언어에 적절한 비속어를 써가며 학생들과 상호작용을 했다고 하는데요. 담당 교수는 인공지능 조교를 지속적으로 활용할 것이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인공지능 로봇이 교사가 되기 위해서는 학생에 대한 빅데이터는 물론이며 학생의 태도를 보고 오늘 피곤한지 힘든지 어느 부분이 막히는지 등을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일 대일로 학생에게 맞춤 수업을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의 만족도가 더 높아질 수 있는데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인공지능 로봇이 교사를 대체할 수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학습을 할 때 우리는 지식적인 배움만 갖는 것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뿐만 아니라 아직까지는 먼 인공지능의 교사의 이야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증강현실, 가상현실을 이용해 과학 실험을 하고 역사 속의 한 장면에 들어가 보는 등의 경험으로 학생들에게 경험학습을 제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온 리얼리티는 교육 분야의 다양한 가상현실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리 체험 환경, 배관 기술 실습, 가구 제작 실습 등을 가상 환경으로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실제 직업에 대한 경험을 해볼 수 있도록 도와주기도 한다고 하는데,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나라에서 볼 수 없는 교육 현상이지만 곧 증강현실, 가상현실을 이용해서 학생들이 경험학습을 통해 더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식의 양을 따라갈 수 없는 현대에서 학생들은 학교에서만 배움을 얻고 있지는 않다고 하는데요. 우리는 매일 에스엔에스를 들어가고 다양한 플랫폼을 들어가며 이를 잘 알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교사가 모든 지식을 전달할 수 없다고 합니다. 다양한 플랫폼을 이용해서 학생들이 배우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소셜 학습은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등에서 지식을 전달하는 사람들이 모두 교사가 아니고 학생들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플랫폼을 이용해 소셜 학습을 한다는 것은 에듀테크가 교사와 학생 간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에듀클리퍼, 유데미, 에어클래스 등에서는 이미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대학교 사 년, 우리나라의 학제에 따르면 이렇게 되는데 앞으로는 그럴 필요가 없게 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대학교 사 년 동안 배운 지식이 하루하루 다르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지식의 양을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노디그리 프로그램처럼 짧은 기간 동안 교육 내용을 마스터할 수 있게 도와주는 온라인 프로그램들이 앞으로 더욱 많이 생기게 될 것입니다. 삼 개월짜리인 대학인 마이크로 칼리지로 학생들은 직업과 연계된 학습을 진행하는 대학으로 입학할 수도 있다고 책에서 말하는데요. 알트스쿨, 미네르바스쿨, 싱큘래리티 대학은 모두 어댑티브 러닝을 통해 대안학교의 모습을 보여주며 짧은 시간에도 학생들에게 맞는 교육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필수가 된 코딩 교육처럼 앞으로 교육 현장에서는 국어, 영어, 수학뿐 아니라 미래를 살아가는 데 필요한 역량을 배우게 되는 교육 과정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또 게임 learning, gamification 등이 등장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게임 자체가 교육이 되는 게임 러닝과 게임의 요소와 메커니즘을 결합해 효과를 높이는 gamification은 디지털 원주민들이라고 불리는 Z세대, 그리고 생산활동의 반 이상을 차지하는 밀레니얼 세대들이 교육을 받을 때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역시 게임은 좋지 못하다는 우리나라 기성세대들의 인식이 바뀌지 않으면 교육 현장에 도입되기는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무크, flip learning, mobile learning으로 시작된 에듀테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활발하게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중인 것 같은데요. 교육부 블로그나 기사를 보면 항상 에듀테크에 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디지털 활용이 필수가 된 이제 디지털 기기를 다루지 못하면 교육 현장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이 자명해졌습니다. 책에서 역시 그렇다고 하고 있는데요. 따라서 교육 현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디지털 기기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온라인 교육을 진행하면서 학부모들이 제일 답답했던 집중력 부족 현상을 짧게 나누어 가르치는 것을 통해 보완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책에서 역시 짧은 콘텐츠를 활용해 전체의 내용의 흐름을 끊지 않고 학생들에게 지식을 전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Informal learning, 개인 맞춤 학습을 설계함으로써 학생들이 에듀테크를 활용해 원하는 것을 배우고 학습한 것의 피드백을 제대로 받을 수 있고 학습 자신감이 올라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책을 읽으면서도 그랬고 에듀테크에 대해 공부를 시작하려고 준비하면서도 그랬지만 우리나라는 에듀테크라는 것을 바라보는 인식 자체도 아직 긍정적이지만은 않다고 보여집니다. 또 에듀테크를 지원한다고 하지만 정말 실생활에서 활용하고 교사들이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 가장 중요한 학생들이 정말로 에듀테크를 통해서 학습을 제대로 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가고 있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스스로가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동기를 어떻게 부여할 것인가, 에듀테크를 활용하면서 어떻게 학습에 집중하게 할 것인가 등을 먼저 고려해보는 것이 선행되어야 기술도 제대로 교육에 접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조건 변화를 쫓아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변화의 방향을 제대로 만들어가면서 따라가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홍정민 저자의 에듀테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